지금 뭐 대구 사태 때문에 건설업계가 고민이 많은가 봐요. 유튜버들하고. 점점 이제 이상한 말씀을 하시고 계속 그러시는데, 예, 프레임 만들려고 그랬던 거죠. 사실은 폭락론하고 폭등론하고. 지금 작년 파산 지금 증가율이 상상을 초월하는데 난 아무도 안 다루고 있죠. 진짜 정작 중요한 거. IMF 때 지금 6위까지 갔습니다. 파산법원이. 이번에 IMF 넘어설 것 같아요. IMF 때 법정관리 기업이 재계 6위까지 갔어요. 저번 리만 때 8위까지 갔었습니다. 8위까지. 저번에 2018년 들어가면서 이게 11위까지 올라왔었는데 법원에서 지금 재계 순위를 발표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5위나 4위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재계 순위. 법정관리 재계 순위라고 그러는데 지금 2016년에 10위였는데 이게 16년에 18위, 그 다음에 17년 18, 그러니까 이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되게 심각하다 우리나라. 법원 재계 순위가 12위까지 갔었거든요. 이번에 6위까지 갈 것 같습니다. 6위. 6위, IMF 때 6위까지 갔었습니다. 6위. 이번에 내가 볼 때는 잘못하면은 3위까지도 가요. 법정관리 재계 수위가 IMF 때 6위였어요. 눈 뜨고 일어나면 다 망하는 거. 이번에 법인자산 총합입니다. 6위 넘어설 것 같아요. 지금 12위예요. 그러니까 뭐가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그냥 법정관리 보면 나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근거가 없어. 지금 개인 파산 1위 지역은 대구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마 IMF 때보다 더 심각한 거예요. 지금 이미 리만 수준은 갔어요. 12예요, 12. 지금 12 안에 들어가고 있어요. 12 안에. 16위 때 지금 8위 정도 될 거예요. 리만급은 됐는데 이게 지금 시작이라는 거예요. 난 이번에 IMF 넘어설 것 같아요. 한 4위나 3위까지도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 현대, <laughs> 잘못하면 현대, 삼성 다음에 삼성, 현대 다음에 법정관리 기업이 지금 재계 3위 하는 지금 일단은 19, 15위 안에 들어왔으면 끝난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원래 우리는 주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거니까 지금 재계 12위였어요. 2016년에. 그리고 제가 알기로 추정하기에는 작년이 8위였습니다. 8위 정도 됐습니다. 파산 시절이 지금 현금 무조건 현금이에요. 현금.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얘기 들으면은 현실을 혼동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이게 지금 뭐 신세계 회장이니 막 여러 명이 나와갖고 서민 코스프레하고 애국 마케팅하고 왜 그러겠어. 신세계 회장님, SK 회장님 왜 나오겠어. IMF 때 그랬죠. 회장님들. 언제도 국민하고 친숙한 척하고 나중에 애국 마케팅했어? 쇼할 때. 뭘 하기 위한 거야 사실은? 예, 추정하기에는 과거 20년 전에 생각해보면 애국 마케팅하기 전에 쇼하는 거지. 살기 위한 거지 지금. 얼마나 엄중한데. LG가 지금 핸드폰 번호 없애버렸습니다. 나중에 미래 먹거리 산업인 거 알면서도. 노예들 숙명의 길로 이번에 망한 사람 노예들의 길로 가는 거야. 상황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한다고. 이번 살아남으신 쇼하시다든 뭐하든 간에 애국 마케팅 하셔갖고 살아남으면 다 갖는 거지. 무슨 짓을 못하겠어 지금 다.
한 20년 전 생각해보면 내가 나 그때 막 왕 회장님 막 나와갖고 정주영이 쇼했어요. 그때 정주영 회장이 왕 회장이라고 살려달라고 이건희가 쇼를 하고 친숙하게 대하고. 근데 IMF 끝난 다음에 다 처먹은 다음에 와갖고 여기가 공산주의 국가야 자본주의 국가 이런 소리 개소리하고 막. 아, 현금 갖고 있어야 인수하니까 망한 것들. 왕 회장하고 그때 이건희가 쇼했던 거 생각을 해봐. <laughs> 3대 그룹 회장님들이 쇼를 했어요. 국민들 앞에서 막. 살려주십시오. 막. 그래갖고 왕 회장하고 나와서 애칭 붙이고 쇼해갖고 그 팔아먹은 게 이치 아니에요. 코리아 펀드고 애국 마케팅. 코리아 펀드 몰라? 코리아 펀드 사건? 현대증권. 현대그룹 다 망할 뻔했는데 코리아 펀드로 살린 거 아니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 왜 그래. <laughs> 씨, 어? 이 나라에 사는 이 그러고 싶어서 하겠어. 다, 어? 이때쯤 해야 되는 거니까, 측근들이나. 지금 파산이 얼마 몇이야? 롯데는 비호감이니까 가만히 있잖아. 현금만 챙기고, 땅 팔고. 왜 나와갖고 얘기하면 일본어 나오니까. <laughs> 그러니까 닥치고 있는 거야. 하고 싶으면 지금, 어? 롯데 신동빈 얼마나 하고 싶겠어. 근데 한국어하고 일본어하고 섞어갖고 하면은 안 되니까 지금 신동빈이 막 <laughs> 내년까지는, 내년 하반기까지는 버텨. 올해 하반기까지 특히 버텨야 돼. 내년까지 최악이야. 왜 그러겠어, 다. 애국 마케팅 준비하는 거 아니야. 아씨. <laughs> 미리 이렇게 폭로해도 되는지 모르겠어. 장사꾼들 다 그렇지 뭐. 서구는 지금 2년 동안 제일 멈췄던 건 뭐냐? 자동차 공장들이 다 멈췄어요. 유럽이나. 90%. 코로나 때문에 자동차 공장이 다 멈췄었다고. 독일부터. 자동차 공장들의 제강동에서 잉여 생산이 이제 들어갈 텐데 거기에 지금 잉여 생산을 전부 흡수한 게 중국이에요. 중국이 지금 12% 성장을 했어요. 올해만 8% 이상 성장을 합니다. 중국이. 그런데 부채정 성장할 때 지금 뭐 하냐? 중국 부채 정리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부동산 거품 붕괴하고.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공산당 이런 데. 사회주의 독재 계획경제가 성장할 때는 그렇게 그렇지 않아. 관료라는 게 관료에서 어떤 전문직이라는 사람 관료가 제일 인정받는 세상은 사실은 독재 부패 국가입니다. 정확히 어디야? 중국이 지금. 인도네시아, 베트남. 창의적인 사람들이 인정받는 데는 선진국이에요. <laughs> 그래서 자동차하고 반도체가 없었던 거예요. 왜? 공장이 멈춰갖고 선진국들. 미국, 유럽의 공장이 97% 멈췄었습니다. 자동차 공장들이. 그게 코로나 사태라는 거예요. 대외정책연구원 가면 있잖아, 자료들. 와갖고 엉뚱한 소리에 국뽕 얘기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봐야지. 지금 그게 11월부터 본격적으로 가동 들어갑니다. 전 세계 이제는 공장들이. 원래 미국이 나가시면 지금 중국이 아부하는 거지. 나라가 망할 수 있는데 지금 탈레반 애들이나 그쪽 애들이 앞하고 뒤하고, 아, 미국은 뭐 걔네 탈레반하고 저기하고 안 그랬나 옛날에.
미국이 지금 망하는 이유, 제국의 그 무덤이라는 얘기가 있어. 아프가니스탄을 뭐라고 그래? 제국의 무덤이라고 그래. 지금 미국이 왜 망한 거야? 망하고 지금 중국이 막 굴기하는 이유가 뭐야? 아프가니스탄 저주 때문에. 여러분 생각을 못 하시나 본데 아프가니스탄 20년 동안 지금 전쟁했어요. 제2의 베트남 전쟁이 지금 미국이 도망간 이유가 아프가니스탄에서 20년 동안 지금 점령한 거예요. 그거 끝난 다음에 9.11 테러 끝난 다음에 이걸 제국의 무덤이라고 하는데 전부 10년 이상 버틴 나라가 없습니다. 제국이 몰락을 하고. 소비에트가 10년 간 다음에 그냥 멸망했잖아요. 영국도 옛날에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내전 때문에 들어가갖고 그거 저기 손 뗀 거 아니에요. 이름을 뭐라 그러? 제국의 무덤이라, 제국의 무덤. 지금 미국이 왜 지금 왜 전 세계에서 지금 위상이 추락하고 있고 몰락하고 있냐? 예. 아프가니스탄에서 20년 전쟁해가 올해 철수한 겁니다. 2000년 초에 들어갔다가 20년 동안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전쟁의 그 전쟁 비용을 베트남 전쟁 비용의 5배를 지출했어요. 5배. 그래서 지금 1970년대 얘기 나오는 거예요. 스태그플레이션. 전 인류의 재앙이라는 얘기가. 얘기를 정확하게 해야지. 전부 개소리에다가 뭐 알지 못하면서. 베트남 전쟁 20년 해갖고 미국이 70년대 80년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미국이 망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20년 동안 왜 전면 철군했겠어요? 이라크하고 아프가니스탄에서. 3조 달러를 날렸어. 3조 달러를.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재앙을 만났다고. 그러면 지금 중국이 굴기하는 이유가 지금 뭔지 나오는 거 아니니까 이게 누가 저기가 아니에요. 지금 미국도 제정신 상태가 아니라고. 여기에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리먼 때 사태까지는 갈 거고 IMF를 넘어갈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잘 관리하면 IMF 안 넘어갈 거고 리먼 이상의 충격은 100%입니다. 100%인데 그래프 보면 그래서 전부 다 지금 난리 난 건데 아니 지금 파산 보면 나오잖아 다 지금 사태가. 아니 대기업 회장들이 형님께서 나와갖고 왜 그러겠어. 핵폭탄 터지면 다 처먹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애국 마케팅 해야지. 여러분 세금으로 기업들 지원해줘야 될 거 아니야. 현금 지원해주고. 지금도 여러분 세금 갖고 지원해준 거 250조야 <laughs> 벌써. IMF 때 160조였어. 지금 벌써 250조를 지원했어. 250조. 그러면 IMF 때보다 훨씬 더 지금 충격이 더 간다는 거 아니야. 한국은행을 통해서 250조를 지원했어. 이거 사태 충격은 문재인 정권 끝나자마자 바로 나와요. 아니 올해부터 지금 터질 것 같아 지금. 가게들 이번엔 끔찍해요. 2만 명 지금 벌써 파산 신고했다니까 개인. 지금 비참하게 앞에 비참하게 닥친 수백만 수천만 민중들을 생각하고 지가 죽는 각오로 올바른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파산이 IMF 때보다 더 확산적으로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개새끼들 아니야. 무슨 정치고 외교고 간에 그 많은 논문들이 나오는데 올바른 소리가 없어요. 지네 다 지네 입장 필요하게 자기 입장에서 짜집기 하는 거 아니야 사실은. 올 개인 파산만 신청만 지금 상반기 대 2만 명이야. IMF 때를 넘어서고 있다고 지금. 초양극화예요. 아까 한 것처럼 턴테이블이냐 아니면 그거냐. 삼극, 완전 삼극화지. 이거 앞으로 더 많아지지. 이건 시작이라는 거야. 아직 유해한 거기 때문에. 지금 코인이고 주식 이거 할 때 아니 현금 챙기고 시대를 상황을 노려야 될 때라고. 특히 부동산은 1차 경매 대란 때도 내가 볼 때는 비추천한 이유가 있어. 왜 그러니까 법사가 우리나라 또 누가 은행에서 갑질하잖아. 우리나라는 외국하고 시스템이 틀려요. 이게 무슨 얘기냐? 회계는 지금 새로 국제회계 들어와서 회계는 감사법 7년에 한 번씩 바뀌잖아요. 5년에 한 번씩 바뀌잖아. 어떻게 됐든 간에. 그 다음에 비리가 터지면 그냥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근데 감정평가사는 은행에 종속돼 있습니다. 하청구조라고 감정평가사가 은행. 그러니까 지금 감정평가 금액이 높아 낮아? 높겠어 낮겠어. 법어 감정평가가. 법사가가 너무 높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10년에 한 번씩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때가 10년에 한 번씩이야. 완전 망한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시대를 바라볼 때 이게 되는 거야. 은행에서 법사가 장난을 쳐요. 은행이 갑이고 은행 압류됐고 법사가 누가 은행 하청돼 갖고 다. 그래서 법사가가 높기 때문에 전부 다 이게 우리나라는 갑질, 마피아, 뭐 상속, 뭐 이런 단어들밖에 없단 말이야. 부패할 대로 부패했단 말이야. 끼리끼리. 감정평가사가 갑이 아닌 을인 구조예요. 지금 아주 후진국이란 말이야. 감정평가사가 전부 다 을이야. 그래서 1차 경매대란 누가 돈을 버는 거냐? 학원하고 은행만 돈을 버는 거야. 이게 다 때가 있는 거야. 이게 지금 보면서 딱 보면 답이 나오는 거 아니야. 딱 흐름이 보이고. 언제부터 이 나라 망이 시작했던 거야? 2016년 하반기부터. 국제회계 기준에서 어차피 이게 프로그램 돌아갈 건데 1, 2년 미룬 것 뿐이라고. 2016 하반기부터 지금 망조가기 시작했는데 지금 봐봐요. 5월까지 신청자가 2만 1000명이야. 올해 파산 시대라고. 아마 올해 이러면 5만도 찍지 않을까 이거. 신용불량자 몇십만 명 발생하는 거지. 서울회생원 판사는 과거 김대중 정부 당시 신용카드 남발해. 지금 중앙세까지 신용카드 발매했지. 안 좋은 것 더러운 것들은 다 했단 말이야. 개인의 파산이 급격하게 늘어났다며 최근에 소득이 없고 생활수준은 낮지만 과거처럼 채무는 많지 않은 개인도 많다고 설명했다. 개인 파산 증가한다면 뭐가 증가하지? 경매물건 증가하지. 그때가 답이 아니란 그 다음이 답이라는 거야. 내가 볼 때는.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개인 회생은 감소하고 있고 개인 파산 증가하고 있어요.
아니 지금 그거 보면 돼요. 이것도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창업하고 장기적으로 창업이 폐업을 능가하면 됩니다. 비극이 어떤 거냐? 결국 고용인데 창업이 폐업을 넘는데 지금 30년 만에 폐업이 퇴직금 들고 나가서 창업을 하면 이거를 흡수할 수 있어요. 퇴직금으로 하니까. 지금까지 그런 짓을 빈곤층은 떨어졌고. 근데 지금 최초로 폐업률도 어마어마하지만 창업률이 저조해요. 창업이 저조하다. 이제 가게 망한 다음에 무턱대고 장사 안 해. 586들이. 이번에 엄청나게 기대를 했거든요. 창업한다고. 창업을 안 하는 거야. 자, 86만 모여갖고 하는데 더 이상 정부에 돈을 주고 860조 원에 돈을 주고 뭐든 간에 안 해. 창업도 폐업도 작년은 이제는 끝난 겁니다. 왜 안 할까? 실업자인데 집에 놀면 안 되잖아요. 유튜브 창업 사기꾼들 난리치고 그러는데 이미 사람들이 아는 거야. 이제 인테리어비와 낙이고 남한테 돈만 벌어준다는 거. 임대비나 갖다 주고 내 돈. 차라리 놀면서 차라리 먹고 사는 게 낫지. 차라리 공공근로하고 있는 거 쓰는 게 낫다는 거야. 사람들도 이제 그거를 창업 안 한다 백수 논다고 손가락질 못 하는 거야. 누가 책임지는 거 남이 뭐 그렇다는 거를 신경을 안 쓰는 거야. 586인데 586 이번에 어마어마하게 창업한다고 3, 4년 전부터 엄청나게 사기쳐왔거든 유튜브에서. 근데 성과가 미비해요. 이 얘기는 더 우울한 게 고용률이 더 떨어진다는 겁니다. 원래 지금 사상 최대의 지금 586 퇴직 사태이기 때문에 사상 최대의 창업 행진입니다. 근데 퇴직금 10억 받고 5억 받고 586들 나와서 창업을 안 해. 폐업은 많은데 창업을 안 해. 옛날처럼 안 낚이는 거야. 생각보다. 586인데. 사기꾼들이 점점 더 독해지고 있어. 창업하라. 백수면 뭐해? 막 이러고 유튜브에서. 네가 내 인생 책임질 거냐? 누구만 지금 창업하고 있냐? 20, 30대만 창업하고 있어요. 돈 빌려와. 지금 20, 30대만 코인하고 20, 30대만 주식하고 20, 30대만 지금 갭투기하고 20, 30대만 창업하고 있어요. 50대는 이미 아는 거야. 아, 여기서 빈곤층으로 죽을 수 있고 자살할 수 있구나. 20, 30대만 호구인 거야. 이 나라에서 제일 호구. 20, 30대만 노리면 되는 거야. 원래 20, 30 젊은 애들한테 환상 팔아야지 잘 넘어가니까. 다단계 가봐. 다 나이 5, 60대 어렸어. 다 20대 초반 대학생이 사회생활 안 했던 애들이지 다. 사상 최대 파산이 지금 올해부터 발생하기 시작했는데 IMF 넘어가는 것 같고. 지금 집값이 문제겠어? 헐값으로 주술 준비나 하세요. 그리고 1차는 아니야. 물건 많이 나와도 뭐라고? 1차는 아니야. 내가. 상가는 모르겠는데 주택은 아닌 것 같아. 법사가 너무 높아. 옛날에도 그랬지만. 그때 속으면은 이때인가? 그리고 속으면 안 돼. 법사가 놓고 뭐 50% 할인해봤자 50% 뭐 반값에 사봤자 법사가만 높은 거 아니야. 60% 사봤자. 경매 대란 때 주택은 내가 볼 때 법사가 낮은 2차 경매 대란이 적기예요. 감정평가사가 하청업체. 돈을 많이 못 벌어요. 감정평가사들. 그래서 경쟁이라. 경쟁 하청업체 방식이에요. 외국어 말도 안 되는 부동산 시장이 말도 안, 평가하는 사람이 갑이 아니고 하청업체야. 다 여기 나이 들고 살아본 사람들 다 알지 무슨 얘기인지. 장사해보고 사업해본 분들은 애승이나 와갖고 아줌마나 애승, 뭐 모르는 집에서 편하게 밥 처먹는 인간들이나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삶은 고통이야.
인생은 잔혹동화고 거기에 교훈이 있는 거야. 성인은 잔혹동화를 읽어야 되는 거고 어린애들은 백설공주 이야기를 읽어야 되는 거야. 성인 세계와 아직도 파랑새 읽지 말고 잔혹동화 읽어야 교훈을 깨닫는다고.